오늘도 난 펜을 들고 코코.
오늘 뭐 해요? 오늘은 저 그림 그릴 거예요. 한동안 그림을 안 그려서 손 좀 풀어야겠어. 안 되겠어. 만약에 다음 합작하면은 뭐 하죠? 디저트 의인화, 최애 캐릭터 그리기? 아, 유튜버 합작. 그래, 유튜버 합작하자. 우주 최강 원화가 53.7만 유튜버 영양제 중독의 그 사람을 그려야겠군. <laughs> 영양제 중독이라뇨? 아, 한약 먹고 와야겠다. 그러면은 나는 해물파전님을 그리겠어. 위에 물고기인가요? 오징어인가요? 글쎄요. 이게 뭐 같아요? 오징어 아닐까? 뭔지 모르니까 그냥 그대로 가야겠다. 자, 이제 채색. 눈이 항상 점눈이라서 눈 색깔을 모르겠네. 검정색이시겠지? 자, 여러분 머리카락 할게요. 머리카락은 하이라이트 부분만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쉽죠? 그 다음에 머리카락 하나하나에 맞춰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만들어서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피랍 살짝 넣어가지고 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느 정도 머리카락이 나와요. 이제 아래 부분을 살짝 어둡게 진하게 잡아줬다가 밑에서 살짝 풀어주세요. 살짝 풀어주시면은 머리카락 덩어리가 생기죠. 신기하죠? 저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자, 피부 표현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laughs> 피부 표현하는 법은 빛을 어디서 줄 거냐에 따라서 다른데, 일단 기본 베이스 빛은 밑에서 살짝 역광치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에어브러쉬로 큼직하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새 레이어 또 만들어가지고 곱하기 레이어로 어두움으로 갈수록 붉은색 계열 색 섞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두움 다 칠하시고요. 여기에서 중간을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중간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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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의 중간이니까 여기 쑥 들어갔다가 입술의 중간이니까 여기, 요 라인을 이렇게 그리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중요한 꿀팁인데, 지금 곱하기 레이어를 쓰면은 스포이드를 찍고 얘를 그리면은 더 진하게 나오잖아요. 이런 경우들 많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럴 때는 스포이드로 찍고, 그래서 현재 레이어로 바꾸시면은 이 곱하기 레이어에서 칠했던 색을 정확히 추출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색깔 금방 칠할 수 있겠죠? 눈 그리는 법 알려줄게요. 위에를 진하게 칠하고 아래를 살짝 밝게 만들어주고, 진하게 칠한 곳에서 브러쉬 크기를 엄청 작게 해서 완전 밝은 색으로 이렇게 점만 이렇게 똑똑 칠하면은 돼요. 간단하죠? 근데 이게 조금 아쉽다 라고 하면 새 레이어 만들어서 조금 푸른색 계열의 탁한 색을, 요 정도 색을 이렇게 칠해. 빈 공간 둬서 뭐해? <laughs> 빈 공간 채워요. 채우고 나서 그 다음에 브러쉬를 작게 해서 여기서 눈썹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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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에어브러쉬로 이 윗부분을 살짝 지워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눈이 뿅 하고 나타났죠. 일단은 디테일하게 하기 전에 느낌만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묘사하는 거죠. 배경은 해물파전님 그게 흰색이니까 흰색으로 하는 게 낫겠지? 이제 어느 정도 톤이 나왔다고 생각이 들면은 묘사해 줄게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완성이 되잖아요. 그쵸? 요 톤 안에서 묘사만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점점 참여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자, 길머님, 오, 잘 그렸다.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는 팔성님, 덕후의 바람직한 삶과 댄스 커버 영상을 올리시는 분이에요. 무용하시는 분인가? 아, 커버 댄스 치시는 분? 와, 한국말 하는 거 몰랐으면 일본 분인 줄 알았었던 것 같아요. 물고기밥 인간님, 유튜버 잠들림을 그려봤습니다. 나 진짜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gasps> 200만 명이나 되시네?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이구나. 잘 그렸다. 퀄리티가 너무 좋네요. 잠들림을 모르시는구나. 세대 차이? 세대 차이라니요. 그냥 단지 유튜버를 잘 모를 뿐이에요. 박춘장님, 오, 이뻐. 이세계 아이돌 아이네님입니다. 아이네님은 워낙 유명하니까 알죠. 둘기들은 뭐야? 둘기들은 아이네님의 팬명을 둘기들이라고 하는 건가? 좋고요. 기울림, 중원 천하제일 검가 명문 정파 제 남궁세가 제3공자 초월 절정은 무린 남궁역 대엽입니다. 버추얼에 이런 무린 컨셉도 있어요?
근데 이거 그림 두 번 당첨돼서 신경 써서.
컨셉 재밌다. 나도 버추얼 유튜버 해보고 싶다. 좋고요. 파란상어님, 잠들림으로 참여해봅니다. 잠들림 특집이네. 저도 제가 어렸을 때 좋아하던 유튜버를 아직까지 좋아할 줄 몰랐어요. 그게 진짜 이분의 엄청 대단한 능력 같아요. 썸네일도 퀄리티가 엄청 좋아. 이분이 잠들림이신가 보네. 이분이 남편인가? 절대 절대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비즈니스 사이예요? 되게 극구 반대를 하시네. 수야님이라고 동료예요. 왜 이렇게 동료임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로맨스를 금지시켰어요. 아, 가족끼리 연애 금지 뭐 그런 거구나. 아, 그런 또 가족 같은 분위기 너무 좋은데? 구독해야겠다. 저는 웬만하면 게임 방송은 구독을 안 하거든요. 게임 하고 싶어질까봐. 근데 아, 이건 구독해야겠다. 나무님, 영상퉁 그림 유튜버를 하고 있는 나무입니다. 그림 스피드 페인팅을 올리는 채널인가봐요. 너무 상콤하죠? 토아님, 와, 너무 이쁘죠? 이분도 잠들림이야? 이번에 새로운 은하수 잡화점이라는 콘텐츠가 나와서 거기에 나오는 잠들림을 그려봤어요. 와, 나도 뭔가 이런 재밌는 콘텐츠들 많이 하고 싶은데 그러기엔 내가 일이 너무 많다. 디랑님, 플레임님 그리신 분들도 다 잘 그리네. 이것도 너무 귀엽다. 네오아카데미의 단진님을 그려봤습니다. 네오아카데미도 그림 강의 채널인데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림 초보 입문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은 알짜배기 정보들이 많거든요. 꼭 추천드려요. 페미님, 김블루님 게임 유튜버시죠? 너무 좋고 되게 김블루님이어서 딱 PC방에 앉아있는 푸른 조명에 받은 블루님을 그려주셨어요. 단작가님, 저의 첫 장르이자 현 장르인 잠들림 다 잘 그려. 잠들림 팬분들은 다 그림을 잘 그린다 라고 합리적 의심을 해봐도 되겠네. 이거는 아까 봤었던 비주얼 컨셉이 재밌는 남궁형님 좋고요. 옥지다. 헐, 옥지 타투 장난 아닌데? 아, 립스틱 이렇게 번진 거 이렇게 매력적이게. 이분은 그림 유튜버 신인님입니다. 그림 공부에 유용한 팁들 많이 알려주셔서 자주 보고 있어요. 아, 이분 와, 이거 버추얼 캐릭터 퀄리티 엄청 좋다. 오, 퀄리티 너무 좋은데? 누구야? 저희 고교 입시부터 입학, 휴학, 취직, 퇴사를 함께한 아주 사랑하는 유튜버 혜직님을 소개합니다. 이분도 이제 버튜버로 바꾸신 거구나. 이게 하도 인기가 많아져서. 꾸준히가 중요한 것 같아. 꾸준히 하니까 이렇게 다들 기억하고 알아봐 주시고. 오, 너무 이뻐. 선아님, 화장품을 부수는 힐링 타임즈 컨텐츠로 저에게 힐링을 준 채널 뷰티포인트입니다. 아, 화장품 부수는 거 좋지. 와, 이거 구독각이다. 아, 완전 취향이다. 귤벌레님, 저는 버튜버 아이네님을 그려봤습니다. 이분 인체 너무 이쁘게 잘 그리지 않아요? 요 팔 근육 요런 표현들 미쳤어. 옷과 옷 사이에 붕 뜬 느낌이나 그런 것들 표현 너무 잘했죠? 유튜버이자 게임 개발자이자 애니메이터인 루니님을 그렸습니다. 다재다능한 분이시구나. 214만 명? 아, 어떻게 이렇게 많은 걸 하면서 많은 구독자가 생길 수가 있지? 고요. 아보카도님 퀄리티 좋다. 제 인생의 영원한 선생님 너진똑의 김송님을 소개합니다. 와, 잘 만들었다. 이것도 한번 봐야겠다. 그림 스타일도 너무 깔끔하고 완성도가 엄청 좋죠? 푸푸님 퀄리티 너무 좋죠? 노필터TV 나영님을 그려보았어요. 유명한 톰보이루. 아, 진짜 옷 잘 입으시는 것 같아. 진짜 멋지게 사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름에 반드시 수화를 그려야 하기 때문에 합작으로 그려본 니지산지의 민수하 팬아트입니다. 니지산지? 난 이거 일본 그룹인 줄 알았는데 한국 그룹이구나.
これ誰か作ったわかる気がする。
뭐야, 일본이네? 한국 분들이 일본어로 말하는 거예요. 니지산지가 일본 회사인데 버튜버가 한국인이에요. 아, 혼란스럽다. 그렇구나. 와, 이거 또 너무 귀엽다. 종합게임 유튜버 녹두로님을 그려보았습니다. 중앙의 캐릭터가 녹두로님이고 하셨던 게임들을 꾸며보았습니다. 오, 근데 이거 진짜 무슨 스티커 같아. 퀄리티 너무 좋은데요? 이분 알아. 이분 게임 엄청 잘하시잖아요. 콕스 제외하지 말걸. 안 했으면 나도 이런 퀄리티의 그림 볼 수 있는 건가? 아니겠지? <laughs> 에피님, 저희 밥친구 예랑가랑입니다. 여행 유튜버인가? 이런 거 너무 좋아. 청춘이다. 또 이때만의 설레는 그런 여행에 대한 행복이 있단 말이죠. 이 와중에 너무 잘 그렸다. 포즈 자연스럽게. 이보님, 우타이대 유튜버 다즈비님을 그려보았습니다. 노래하시는 분이신가봐요.
探してさまよってやがて歌われて。
오, 뭐야. 심사가님은 삶을 여행하는 패션 유튜버 류스펜나님을 그렸습니다. 진짜 스타일이 엄청 다양하신가 보다. 왜냐면은 썸네일만 봐도 뭔가 확확 바뀌어, 사람이. 티키틱, 아, 티키틱 좋아해요. 티키틱 완전 신나. 영업을 하자면 연기도 좋고 컨셉이나 아이디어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찬양하는 내 맘보단
이런 좀 재밌는 컨셉으로 뮤직비디오를 많이 만들어요. 재밌어. 해옴님, 4년차 그림 유튜버 해옴 본인입니다. 유튜버인 김에 꼽사리 껴봅니다. 유튜버님 본인 등장? 아, 이런 식으로. 오, 잘 그리신다. 선화로 엄청 깔끔하게 그리시네요. 이것도 너무 깔끔하게 잘 그렸다. 저희 고막을 챙겨주는 침대정령님이에요. 목소리가 진짜 감미로우신가봐. 와, 노래하시는 분이구나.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저는 진짜 다양한 유튜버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나오는 유튜버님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았고 취향이 저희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그쵸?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카콜라 한 손에 들고 보는 콕스님 방송.
콕바.